님들 그리고 바쁘신 중에도 포럼
입니다. 뭐 우리 조윤선 장관님은
공학인 그다음에 기술 문화와
과학부, 여성가족부 등 연구기관에서는 여성과학기술인 채용 그런 실록의 계절이고 또 이 행사 때문에.
아름다운.
방안을 논의해 왔습니다. 2월에는.
그럼 지금부터 여성.
않도록 하는 그런 노하우가 전혀.
웃으시면서 자, 하나, 둘.
우리나라 국지의 대기업들도 보면은 그 이공계 출신들이 CEO를 많이 맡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그 이공계 여성 CEO분은 아직까지 그렇게 눈에 띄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GM의 그 메리 바라든가 IBM의 버지니아 로메티 같은 이미 이공계 출신들이 글로벌 기업의 CEO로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여성들이 가지고 있는 감수성 또는 그런 또 꾸준함 이런 것들이 한 기업을 충분히, 글로벌 기업을 충분히 운영할 수 있는, 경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연결될 수 있다는 측면이 되겠습니다. 우리 유명숙 장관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저는 뭐 단언합니다. 우리가 여성연구원, 여성 인력을 보다 산업 현장에서 더 활용하지 않으면은 우리 산업의 미래, 우리 경제의 미래 없습니다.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런 활동이 일과성 그런 행사 끝날 게 아니라 이것이 또 다른 무엇을 만들고 해서 눈덩이처럼 이렇게 굴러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저희가 제도적으로 여성 연구원들 채용할 때 좀 더 인센티브를 드리기 위해서 평가할 때 가점도 드리고 또 시간 선택제 자리도 만들고 뭐 인건비도 지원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것만 가지고는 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절박감, 위기의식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기업에서도 이제 사람이 없다라고 좌절할 게 아니라 하소연할 게 아니라 여성 연구원을 쓰면은 이걸 돌파할 수 있다. 그런 절박감, 그런 게 아마 인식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그 부분에서 산업 현장은 많이 못 미치고 있다 생각합니다. 다 이야기하신 분들이 남성 연구원 생각합니다. 이제는 그런 시절은 지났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기업 현장에서도 이제 여성 연구원들을 많이 쓸 수 있도록 많이 써야만이 이제 인력 부족, 고급 인력 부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인식의 확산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이 포럼이 크게 기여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좀 포럼에 참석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그런 인식이 우리 산업 현장 저변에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도 행재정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5년, 10년 후에 오늘의 모임이 또 창립총회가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졌던 그런 창립총회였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같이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